했나? 아, 중국 다 나갔뒤. <laughs> 형님 아이디가 닉네임이 마음에 듭니다. 아마 생존자 할 때 아니었을까요? 생존자 할 때? 킬러를 했나? 언제지? <laughs> 뭐야, 빵 터졌는데? <laughs> 나갔뒤. 이 세대 최고의 닉네임. 전혀 형님을 응원합니다. 제가 근데 방송을 제가 안 했을 때가 없어가지고 계속 했을걸요? 아니면 옛날에 뵀던 분 아닌가? 옛날에? 아니면 다른 바구니 아니에요? 넉스키. 파란 바구니는 다른 사람이고, 파란 바구니는 다른 사람이에요. 저, 저 아는 사람, 네, 아는 사람이고, 저는 빨간 바구니. 너스킹은 모르는 사람입니다. 저 아니에요. 진짜로. 옛날에는 다 있었어요. 빨간 바구니, 파란 바구니, 노란 바구니, 뭐 검정 바구니, 뭐 보라 바구니 다 있었어. 하얀 바구니도 있었고. 지금은 없죠. 지금은 지금은 없고. 어? 십구인가? 어, 뭐야? 어? 매크로? 매크로 같다 왠지. 움직인다. 어? 매크로? 아, 아니다. 네, 바구니 레인저. 어, 바구니 레인저. 그렇죠. 바구니 레인저 다 모여라 말하면서 <laughs> 놀았는데 초딩 마냥 놀았죠. 초딩 <laughs> 초딩같이 놀았어. 다 추억이죠 뭐. 뭔데? 덕구? 어, 교착? 이거 누울 수도 있겠는데? 어, 야무지게 후리띠? 갈겨주면 좋아하겠죠? 아, 아, 사보 가져올걸. 아, 진짜 이럴 때 꼭 이게. 어? 아버지 간다. 아, 조졌다. 아, 아버지 세팅하고 왔네. 자기 안 밟네. 큰일 났죠 이거? 사고다. 그 붕대 애동 가져왔어. 자기 안 밟는 거. 어떻게 될까요 님들? 오, 깜짝이야! 와, 밟을 뻔했다 씨. 조심하셈. 밖에 나가면서 더 존나 많음. 하나, 둘, 셋 이렇게 튀어 튀어. 나야? 아니지. 근데 이거 안 지키네. 지켰으면 좀 빡셌는데 아까 왔을 때 길막하면서 했으면 밟았을 거야. 전에 제가 하던 방식 있죠. <laughs> 그거 나오면서 길막 해주면 개꿀잼이라고. <laughs> 그거 당하면 진짜. <clears throat> 어, 뭐야, 가운데 판자 안 썼어? 교착이라. 죽지마. 지금이니! 그렇지! 호리띠! 호리띠 한 번 더! 하하! 그렇지! 어때? 나 멋있었어? 하하! 어! 미안해! 다시는 안 그럴게. 응, 할 거야. 다시는 안 그럴게. 안 부시면, 안 부시면, 안 부시면 지옥을 보여주겠다. 안 부시면, 어, 안 부시면, 어, 안 부시면 지옥을 보여줄 수 있어요. 안 부시면 간다. 하하! 낚였죠? 간다. 어, 분노충? 가야지 이건. 쇼? 아! 오케이, 오케이, 좋아요. 괜찮아요. 이 정도면 괜찮아요. 잘 끌고 있어. 잘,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고 나쁘지 않고. 여기서 톡! 어! 도망쳐! 도망쳐! 어? 판자가 올라갔네? 뭐야 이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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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주나? 아, 아, 판자가 뭐야, 올라가 있어. 깜짝 놀랐어. 판자가 올라가 있잖아. 언제 올렸대? 씨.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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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파워레인저. 와, 이게 이게 한국인이구나. 그래, 이거야. 게임이 이래야지. 어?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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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. 손뼉을 치면서 이 노래를 불 냐? 냐? <laughs> 아, 형 아오지? 아, 내리지 말걸. 아, 씨. 바로 올 줄 알았어. 아까 내가 막 페이크 줘가지고 올 줄 알았어. 아, 하, 조졌다. 하, 자, <laughs> 뭐 어쩔 수 없죠. 그냥 다 발전기 돌리고 살리면 될 것 같은데? 잠시 주고? 그게 나을지도. 나 후레쉬 몇 개 가지고 빡쳤을 수도 있어. 덫이 많거든요, 여기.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 있어. 조심해야 돼. 조심해야 돼. 어? 캠핑 하는데? 어? 캠핑이 좀 올라가요? 근데 이거 잘 봐야 돼. 나가면서 밟으면 개트롤이야. 칼찌도 없어. 웬만하면 지킬, 지키려고 할 거야. 어그로 안 하고. 왜냐면 지금 발전기 하나 남았잖아. 웬만하면 지켜야지. 그러면서 이제 캠핑 게이지 차고. 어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<laughs> 덫이 많다고! 더, 어! 안 돼! 뭐야! 안 돼! 안 돼! 어! 뭐야! 뭐야! 뭐 하는 거야! 뭐 하는 거야! 안 돼! 이게 뭐야? 아니, 형님들 뭐해? 아니, 잘하다가 왜 그래? 빨리, 빨리, 그거 해, 그거. 그거 안 되나? 그거? 그, 그, 뽑는 거 안 되나? 아니, <laughs> 잘하다가 왜 그래? 잘하다가 왜 그래? 아, 빨리. 그거 없나? 없나 봐. 안 되나 봐. 하, 뭐야 이거? <laughs> 이거 뭐야? <laughs> 아, 씨. 아. 아, 내가 걸리지 말걸. 아. <laughs> 잘하다가 왜 그래? 잘하다가 왜 그래? <laughs> 아, 개웃기네. <laughs> 아, 그래도 즐거웠죠? <laughs> 지지했습니다. 아이, 잘하다가.